어디에도 없는 곳이라 불리는 난민 캠프. 어디에도 없을 정도로 가난한 이 땅에 난민들이 살아갑니다. 아홉 살에 처음 난민 캠프에 왔다는 이두아.
Mgonjwa tu akishika mwingine ndo hata kama sio kwa mwezi, akifika tu hiyo madawa akimaliza.
아홉 살 아이는 어느덧 네 아이의 엄마가 됐습니다. 남편 없이 홀로 키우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막내의 나이가 믿기지 않았습니다.
여덟 살? 얘, 얘가 여덟 살? 지금 한 네 살 정도 뭐.
어느 날 성장이 멈췄다는 막내 코란.
Mwili yake si ilikuwa mwili mwili ni kidogo tu, alikula plan mbili ndio.
막내뿐만이 아닙니다. 첫째와 둘째도 말라리아에 걸려 힘들어하고 있었는데요.
Ringari nyamanya gosie kayara maina gaira manyaniti ngauna nyamaina bas
이두아가 털어놓은 이야기는 더 가슴 아팠습니다.
Mutu tu tatin alak nangi ala yeta nangi bailene na jadi olo muta ala idole.
이미 두 아이를 떠나보냈다니 할 말을 잃었습니다.
얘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두 아이나 보냈는데 얘네들 곧 또 잃을 거라는 그 두려움이 엄마를 더 절망적인 상태로 빠지게 만드는 것 같아요.
남은 아이들마저 잘못될까 늘 걱정인 이두아. 얼마 전부터 텃밭을 가꾸기 시작했습니다.
Ndio mimi nataka kujaribu kama ina grow ama ni inaenda chini, ndio hivyo.
우리에겐 그 흔한 소금도 없이 삶아내면 끝인 음식. 맛이랄 게 있을까 싶은 풀죽이 오늘의 첫 끼이자 마지막 끼니입니다. 아이들이 언제까지 이렇게 버텨줄 수 있을까?
Uwa bodilana kanu odilana ana bakolo ana befekir tabokor ana ba ya leke.
난민 캠프에 있는 공동묘지. 이곳에 이두아의 아이도 잠들어 있습니다.
Tijo adule Lo tita ke lengi danga kenisa ti yo ngwena ene bu ngwena ajade ngwena ajade ene bu dang ene keki ngada
아마도 이 눈물은 평생 멈추지 않을 겁니다. 비통한 일은 또 있습니다.
de twenty kami twenty kam kide na bigene situ kaman ana geja two thousand four na geja be umata umata isa to gedo vuni kaman kor biges.
제 가슴도 이렇게 먹먹한데
아이, 아이고 어떡하면 좋냐. 아이고 어떡하면 좋냐.
엄마의 속은 또 얼마나 문드러졌을까요? 그저 잘 참고 살아준 것만으로도 애썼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일오오일에 구오구오, 일오오일에 구오구오로 여러분 제가 <laughs> 정말 온 마음을 다해서 여러분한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들의 삶을 위해서 조금이나마 여러분들이 도움을 주신다면 한 달에 이만 원씩 여러분들이 후원을 해주시면요. 일단 이 식구들이 말라리아 약을 복용하는 데 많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두아가 다시는 같은 아픔을 겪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울고 있을 이두아의 눈물을 닦아주세요.